오늘 새벽에 볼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19장 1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봉독은 11절부터 13절까지 함께 마음 모아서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잿물로 자기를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려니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장 부정하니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질 것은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함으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음이니라. 아멘. 예, 먼저 이 사람이 누군가 싶죠. 저는 경일여고의 교목으로 있고 범어교회 협동목사로 있는 송명준 목사입니다. 정교회 수련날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강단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간혹 혼사를 앞둔 집안에서 장례식 참여하는 것을 부담스러워하는 일을 아마 여러분 겪어보셨거나 들어봤을 겁니다. 흔한 말로 경사스러운 일을 앞두고 혹여 부정탈까 싶어서 그러한 마음이죠. 그러니까 경사스러운 일이 있고 또 부정한 일이 있으면 의도적으로 이 둘을 섞지 않고 좀 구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본능적으로 있습니다. 이 구분한다는 말의 뜻은 바로 거룩함입니다. 거룩함이란 말이 바로 구분하다는 것이거든요. 오늘 본문은 앞서 나오는 19장 1절부터 나오는 붉은 암송아지를 태운 재와 관련이 있습니다. 온전하고 흠이 없고 아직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어린 붉은 암송아지를 잡아서 불태운 후에 다 타고 남은 재를 사용해서 부정을 없이 하는 제사의 규례에 사용하는 그런 재료가 됩니다. 우선 아실 것은 실제로 붉은 암송아지를 태워서 남는 재를 그거 가지고 어떻게 물을 부어서 하면 우리의 죄가 없어진다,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그 재에 어떤 특별한 효능이 있고 대단한 능력이 있어가지고 그 잿물을 사용하면 죄가 씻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면 너희 죄를 내가 없이 해줄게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그 죄가 대단한 것은 아닙니다. 혹시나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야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붉은 암송아지의 재를 신성하게 여기면 오히려 우상숭배가 되는 위험성이 있는 것입니다. 이 재는 특별히 죽음과 많은 관련이 있습니다. 부정하게 된 것을 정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이죠. 오늘 읽었던 11절부터 13절까지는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게 된 사람이 어떻게 회복될 것인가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읽지 않았지만 뒷부분에 나오는 것도 같은 맥락인데, 혹시나 집안에서 사람이 사망했을 경우 그 사람과 함께 있던 공간에 있던 사람이 어떻게 하면 정결하게 되는가에 대한 문제고, 그 뒷부분에는 들이나 산에서 죽은 사람 시체를 만지게 되거나 아니면 이미 오래전에 죽어서 묻혀진 사람들의 뼈를 우연하게 의도치 않게 만지게 되어서 부정하게 된 경우에 어떻게 다시 정결하게 회복될 것인가에 관한 내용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백성이라는 공동체에서 축출되지 않고 또 분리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이 공동체를 함께 버텨낼 것인가에 관한 문제가 되는 것이죠. 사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시신을 만질 일이 거의 없습니다. 옛날처럼 전염병이나 또 전쟁이 잦았던 시절, 거기에 비해서 현재는 훨씬 더 그럴 가능성이 낮아졌죠. 아마 그 유일한 경우는 식구들의 장례 정도일 겁니다. 그런데 그것도 더군다나 그 식구들 장례일 때도 너무 어린 아이들이나 혹은 임산부들은 장례에 가능하면 참석을 꺼려하거나 아니면 함께 참석해도 너무 시신을, 비록 가족일지라도 시신을 만지는 일을 조금 제한을 두죠. 과거에 의학기술이 많이 발전하지 못했을 때 전염이나 감염의 경험에서 얻은 지혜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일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게 될 경우가 거의 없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내내 마치 원하지 않는 진상 고객처럼 이 죽음은 늘 우리와 멀지 않은 곳에 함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읽지 않았지만 15절 보시면 뚜껑을 열어놓고 덮지 아니한 그릇은 모두 부정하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집안에서 어떤 사람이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는 순간에 뚜껑을 덮지 않은 그릇이 있다면 그 그릇은 전부 다 부정하게 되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방에서 사람이 돌아가셨는데 저기 주방에 있는 그릇까지 전부 다 부정하게 됐다. 이 말은 죽음이라는 어떤 부정적인 죄의 전염성이 그토록 빨리 확산된다는 그런 상징인 것이죠. 죽음은 인간이 어찌할 수 없는 한계 상황입니다. 성경에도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역사에 보면 진시황 같은 사람이 이 죽음을 맞지 않기 위해서 온갖 수를 다 썼죠. 많은 사람을 보내어서 불로초를 구하기도 하고, 또 수많은 사람이 지금도 음식도 몸에 좋은 걸 가려 먹고, 또 해로운 것은 입에 단 음식은 좀 멀리 하려고 애를 쓰고, 또 오늘날에도 TV를 보면 저속노화가 이슈가 돼가지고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게 살고 오래 살지 첨단 의료과학 기술을 사용해서 최선을 다해보지만 결과적으로 그것이 조금은 우리의 건강을 관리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는 그날을 몇 개월 혹은 몇 년을 더 연장할 수 있겠지만 확실한 것은 흙으로 창조된 사람은 모두 흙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이 순리를 거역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실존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 수시로 다가오는 이 죽음의 공포, 또 하나님의 공동체에서 분리될 수 있겠다는 이 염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붉은 암송아지의 제를 통해서 그 부정함을 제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치지 않고 성경에는 다른 차원의 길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구약은 장차 오는 모든 것의 그림자입니다. 그래서 실체를 모를 때는 그 그림자에 대해서 열심히 지키고 순종하는 것이 맞지만, 진짜가 오면, 실체가 오면 그 그림자는 이제 역할이 끝나는 것이죠. 바로 온전하고 흠없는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자기를 비우고 낮추어서 사람 모양으로 이 땅에 탄생하시고, 또 죄 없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약함과 아픔을 고스란히 겪으시고 결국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빚 다 갚았다, 그렇게 해방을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친히 죽음에 머물러 있지 않고 부활하심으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었습니다. 민수기 붉은 암송아지 제로 죽음의 부정을 제거하는 이 구약의 그림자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장차 실체를 드러낸 것의 그림자이죠. 구약 때는 내가 부정을 탈 때마다 붉은 암송아지 제를 통해서 이 제사를 반복해야 됩니다. 이번 케이스에서 또 한 번 해야 되고, 혹시나 또 살다가 또 그런 일을 겪으면 또다시 반복해야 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행하신 단 한 번의 제사로 말미암아 그를 믿는 모든 성도들은 의롭다 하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난 여전히 부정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대가를 십자가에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으셨으므로 용서받았다고, 그리고 그 죄를 탕감받아서 의롭게 되고 자유롭게 되었다고 성경 말씀 우리에게 인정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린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구원자로 영접하는 순간 성령께서 내게 임하시고 지금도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도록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연약하고 실수하고 지난번에 회개했던 죄를 또다시 반복하는 부끄러운 모습이 우리의 실존이지만 여전히 성령님은 이런 나를 위로하시고 용기를 주시며 포기하지 말고 다시 한번 일어서서 하나님께 나아가라, 기어코 하나님을 닮아가라, 그렇게 우리를 응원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보면 실망뿐이지만 내 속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반복된 실패 중에도 낙심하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 답은 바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거룩입니다. 거룩이 뭔가요? 우리가 목소리를 낮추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렇게 말하고 하루 종일 시간 날 때마다 사무실에서도 집에서도 성경을 늘 펴고 늘 기도하고 그것도 거룩 맞겠지만 엄밀히 말하면 거룩은 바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매 순간 내 마음속에 이 순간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실까? 그것을 판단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는 게 바로 거룩입니다. 그리고 거룩은 죄 안 짓는 것으로 만족하시면 안 됩니다. 죄는 안 지어봐야 본전입니다. 오히려 적극적으로 거룩함을 추구하고 주님 닮아가는 것을 추구하면 됩니다. 마치 깜깜한 방 속에 앉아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 어두움을 몰아낼까? 마음속으로 빛을 생각하고 이런 것보다 어둠을 몰아내려고 생각하지 말고 그 어두운 공간 속에 빛을, 불을 켜버리면 어둠은 바로 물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두움은 빛과 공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24시간 하루를 어떻게 하면 죄 안 짓고 살까? 어떻게 하면 내가 반복되는 실수 가운데 버티고 살까? 그렇게 고민하면 애쓰는 내 마음만 고생입니다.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하면 주님 닮게 살까? 어떻게 하면 내 하는 말 통해서 뭐 거짓말을 안 하고 욕 안 하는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주의 말씀을 같이 나누고 주님께서 하시고 싶어 하시는 말씀을 내가 나눌까? 그렇게 그 시간을 쌓아간다면 그 시간을 쌓을수록 점점 더 거룩해져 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이 좋은 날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복된 하루 아침에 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거룩함으로 채워달라고 작정하시고 하나님께 그 능력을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